오.
아, 이렇게 하는 거야?
짜잔.
사람 있었던 거지. 근데 그 사람 돈을 많이 못 벌 거 아니야. 근데 그
와, 비가 온다 그랬는데 비도 안 오고 너무 좋다. 어, 구이바다를 안 가져와가지고 캠핑장 사장님께서 빌려주신 버너와 냄비. <laughs> 그래서 후라이팬 사러 마트 가는데 십이 킬로미터를 나가야 돼요. 왕복, 왕복 한 시간. 어, 후라이팬 사러 왕복 한 시간을 갔다 왔네. 짜란, 올리브유 혜윤이가 선물로 준 건데. 아, 오늘의 메뉴는 로제 떡볶이랑 떡볶이 먹어? 서준이 지금 입에 밥이 가득.
근데 보니까 떡볶이
어떻게 알았어?
왜냐하면 로즈가 추우니까
뭐야, 너 어떻게 알았어, 서준아? 참에?
지금 요렇게 셋이 사진 찍어주면 안 돼? 너무 웃기네.
응?
사진 찍어주면 안 돼?
침대까지.
딱 열어봤더니 공구들이 있는 거야.
응.
버너가 아니라 공구였어?
얼, 얼, 얼마나 똑같이 생겼나?
아니면 똑같다고 보면 돼.
똑같다고 그러는데?
응. 응. 방방인 줄 아나 봐.
젠 파티. 왜, 왜, 왜?
<laughs> 엄청 귀여워. 나방 원정대. 사막이야? 어디 어디?
여기
엄마한테 가까이 오지 마. 알겠어.
아기 차마기.
아기 차마기.
으, 날아가는 거 아니야? 엄청 빠른데?
이게 바로 캠핑의 재미.
통통해질 때가 있어. 요 정도 되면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.
이건 네.
그런 다음에 요걸로
민준이 건 망함.
오! 이렇게.
오.
민준이 건 망함. 다시 휴지가 가지러 가야 함.
오. 돼지 과자네, 돼지 과자.
민준이 건 민준이 건.
박서준, 일어나. 아빠 옮겨줄게. 일어나, 일어나.
맛있다? 지옥에서 온.
지옥의 마시멜로. 아, 먹지, 먹지 마, 서준.
그거는 살짝.
안 돼, 안 돼, 박서준.
아,
안 돼, 박서준. 그거 못 먹어.
음.
마시멜로가 이렇게 통통해지면요. 입니다.
근데 왜 다 이렇게 하는 거야?
아, 뜨거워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와우.
슈 이렇게. 이렇게 해서.
어, 아, 나도 한 입에 다 먹지 마요.
와, 돼지가 되었다.
나도 하나. 하스가.
자기야.
아, 우리 이거 하러 가자. 오케이.
먹뱃.
주작 방송.
<laughs> 먹뱃.
<laughs> 주작 걸렸네.
<laughs> 사과 방송하세요.
뭐가?
죄송합니다.
왜 뭐? 있네.
짜잔. 으, 징그러워.
두꺼비인가?
아니, 이거 개구리, 도깨구리 아니야? 무당개구리인가? 근데 위에는 또 이렇게 생겼어. 너무 예쁘다. 재밌죠? 맛있겠지?
소금 뿌려도 돼.
소금 뿌려?
어.
이렇게 살짝. 잘 잤죠? 사슴벌레랑 하늘소도 있다. 대박이지. 어저께 잡으셨어. 빨리 잡아. 날려보내. 뭐하니?
있는지.
쟤, 쟤네들도
오늘의 아침. 응. 소고기, 너겟, 소세지, 오뎅탕.
달, 달.
들어가세요. 갔다 와. 얼마나 차갑길래?
차가.
캠핑해보니까 이런 뭐 행거 같은 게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.
신기한
휴지거리. 우리 텐트 안을 구경시켜 드릴게요. 짜잔. 어, 여기서는 애들이 바닥에서 그냥 놀고 옷 갈아입거나 할 때. 그리고 옷 정리. 여기는 침대인데 축 매트라고 하나요? 에어 매트라고 합니다. 자. 오. <laughs> 왜 이렇게 신기하지?
<laughs> 개 잘하네. 해봐, 봐봐. 정성도 한번 터져. 오, 가자. 놀러 가자. 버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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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공! 뭐, 뭐야? 이게 뭐야? 이게, 이게 뭐야?
점심은 해산물 파티. 맛있겠다. 수박 타임. 동남아 쪽. 아프리카까지는 아닌 것 같아.
우가 우가.
손 흔들어줘! 손 흔들어줘! 아이고! 다시, 다시, 다시. 내가 널 위해 시켜놨는데.
간식으로 닭고기랑 소세지.
간식이요.
어. <laughs> 턱으로 따는 중이고요.
와인 에이에스엠알 아스무르.
어! 깜짝이야.
아스무르.
앞에. 양가 엘비스. 매. <laughs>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.
어. 아유, 이 집 잘하네.
<laughs> 어디서 봤어, 민준아?
음. 아유.
개도 좋고.
개도 조커에 나와? 뭔가 I'll be back 느낌.
어.
<laughs> 오, 맞다, 맞다. <laughs> 엄청 큰 개구리다. 진짜 개구리야. 정말 빨리 와봐.
조금 있으면 터질 것 같은데?
꺼. 터, 터져.
터지면 몸뚱이도 못 먹어.
민준아, 손 대봐.
나빴네.
근데 이거 장갑 끼고 만져야 될 것 같아. 지금 화가 잔뜩 나 있어.
어, 그러네.
<laughs> 깨물었어, 깨물었어.
깨물었어?
지금 잔뜩 화가 나서 깨물 국리만 하고 있어. 그치?
인생 처음으로 사슴벌레 잡.
어. 비가 또 와가지고. 근데 방수가 안 된다 그랬는데 방수가 안 되는 것 같진 않아요. 춘천에 왔으니까 닭갈비를 먹어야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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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닭고기. 아수라, 아수라.
볶음밥 포기 못해. 우리 동네에 텐트를 말리러 나왔어요. 와, 금방 마르네. 가자. 안녕. 즐거운 캠핑이었어요.